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한 전망이 정말 끝내주는 신축 복층 빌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분양가는 유선문의 부탁드리겠고요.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전망입니다. 거실에서도 훌륭한 전망을 누리실 수 있겠고요. 특히나 테라스는 힐링하기 너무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복층입니다. 복층 다락 공간이 넓고 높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취미생활을 즐기거나 아이들 놀이방으로 만들어주기 좋습니다. 여기에 더해 테라스에서는 가족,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기 딱 좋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입지입니다. 집 바로 앞에 멋진 산책로가 있고 넓은 공원까지는 도보 5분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에 더해 이마트나 터미널, CGV, 경기 광주역까지 모두 자차 5분에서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집 어떠한지 저랑 함께 보러 가시죠. 네, 먼저 주차는 눈, 비 맞을 걱정 없이 필로티 주차로 100% 가능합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일괄소등 스위치와 옆쪽으로 신발장 넓게 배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를 보여줍니다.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가 높아 개방감도 좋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거실창 기준 남동향으로 채광도 좋은데 앞쪽으로 전망도 끝내줍니다. 앞쪽으로 멋진 전망까지 보여드렸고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이고요. 보시면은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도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수직 배치 전혀 무리 없습니다. 네, 이제 안방으로 이동하기 전에 먼저 공용 욕실 공간입니다. 공용 욕실 공간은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의 샤워 파티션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돼요. 안방 공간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더해 여기 화장대 공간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안방 욕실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지만 샤워는 충분히 가능한 아담한 크기 보여주고 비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 공간까지 모두 보여드렸고 서브룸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브룸 공간입니다. 웬만한 신축 빌라의 안방 사이즈만큼 넓은 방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여기에도 안쪽으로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어서 잔짐 보관하기 딱 좋습니다.
이제 두 번째 서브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든 방 공간이 넓게 시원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서재나 침실로 사용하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 올라와서 우측으로 꺾으면은 이렇게 층고도 높고 면적도 넓은 복층 다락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끝이 아니라 하나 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미 생활을 즐기는 공간으로 꾸미시거나 아니면 아이들 놀이방으로 꾸미시면 딱 좋은 그런 복층 다락 공간이에요. 이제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테라스에서는 가족이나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기 딱 좋고요. 개인적으로 여기서는 독서를 즐기거나 커피 한 잔 아니면 바베큐 파티를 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앞쪽으로는 힐링이 가능한 아주 멋진 전망도 펼쳐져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한 전망이 정말 끝내주는 신축 복층 빌라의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